실용교육에 대한 다른 생각, 다른 미래로 잇습니다. 실용을 혁신하다. 동명대학교. 왜 많은 기업은 동명인재를 원할까요? 실무에 강한 창의적 인재를 키우는 쓰임의 교육. 대학과 현장의 경계를 지워 경력사원 같은 신입사원을 만듭니다. 이것이 숨어있는 동명의 잠재력, 다른 미래를 만들어갈 다른 생각입니다. 60, 70년대 대한민국 최고의 목재기업으로 성장하며 우리나라의 산업 근대화를 이끈 동명목재. 그 개척 정신을 동명의 오늘로 이어갑니다. 다양한 산학협력을 통한 실용교육. 1700개의 가족기업은 교육과정에 적극 참여하고 생생한 실전 기술과 경험을 공유해 지역 산업계가 요구하는 인재를 함께 키우고 있습니다. 동명의 실용교육은 국고지원사업 5관왕 달성으로 동남권 최다, 최대 지원금을 확보함으로써 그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잘 가르치는 대학 육성사업에 선정되어 학부 교육에 집중하고 다양한 특성화 교육 프로그램으로 지역산업을 선도할 우수 인재를 양성합니다. 지역 창조 경제를 이끄는 산학협력 선도대학에 이어 프라임 사업 선정으로 대학 체질 개선을 통해 산업 연계 교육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지원하는 클라우드 기반 해양 플랜트 O&M 엔지니어링 가상 시스템 기술 기반 구축 사업 선정으로 조선 해양항만 분야의 최고점을 선점할 것입니다. 취업률 72.9%, 부산 울산 사립대학 취업률 1위 달성으로 산학협력, 취업, 창업의 트리플 명문으로 도약한 동명대학교. 실용교육의 새로운 롤모델을 만들어갑니다.
인류의 오랜 꿈을 현실로 만든 건 실용적인 사고였습니다. 세상을 혁신하는 first mover, 동명대학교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동명대를 산학실용 교육 명문으로 만든 힘, 그것은 다른 대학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차별화된 특성화 교육에서 시작됩니다. 기업이 요구하는 직무 역량을 비교과, 전공, 교양 분야에서 가르치고 업계 공동개발 툴로 측정하는 산학이력 교육. 전국 대학 최초로 교수와 기업인이 함께 교육하는 산학융합 교과목과 기업인이 전담하는 산학클러스터 교과목을 개설해 현장에서 바로 쓸 수 있는 지식을 가르칩니다. 부산상공회의소와도 맞춤형 교육을 개발하고 취업까지 연계해 지역 산업계가 요구하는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지방대학 특성화 사업에서 5개 사업단의 다양한 특성화 교육 프로그램으로 미래사회와 지역산업을 선도해 나갈 우수한 인재가 양성됩니다. T자형 창의적 설계 엔지니어를 양성하고 정보통신, 보안, 항만 물류융합 시스템 전문가를 키웁니다. BIM 기술교육 인프라를 구축하고 관광 분야 고부가가치 신성장 사업인 MICE와 유아를 도덕적이고 창의적으로 키워낼 인재를 만듭니다. 산학융합, 밀착교육을 넘어 내면의 성장까지 생각합니다. 인성교육을 통해 다지는 배려와 이해, 넉넉한 마음. 보이진 않지만 모두의 행복에 기여하는 값진 스펙이 됩니다. 산학협력, 취업, 창업의 3대 명문을 향해 동명의 실용혁신은 멈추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가능성을 발견하고 숨은 잠재력을 크게 키웁니다. 동명이기에 가능한 미래, 실용교육의 내일을 가리키는 이정표, 동명에서 세웁니다. 인재의 경쟁력은 높은 취업률이 말해줍니다. 대학에서 쌓은 전문성을 꿈꾸던 현장으로 이어주는 동명만의 특별한 취업 노하우. 새내기들의 대학생활 적응과 대인관계 역량을 향상시키는 신입생 동기유발학기. 학생 한 명을 교수와 기업이 공동 지도해 취업으로 연결되게 하는 더블 멘토링. 현직 기업인들이 현장에서 필요한 내용을 가르쳐 수강생 전원을 취업으로 연결하는 청년 취업 아카데미. 취업 종합 클리닉 프로그램 수요 정장데이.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는 창업 동아리는 취업 명문으로 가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지역에서 세계로 이어지는 글로컬 네트워크. 동명에서 더 큰 세상을 마주합니다. 우리에게 세계는 넘어야 할 벽이 아닌 당당하게 능력을 펼치는 무대입니다. 지역 중소기업의 수출 판로 개척을 지원하는 해외 수출 프론티어 사업, 가족기업의 제품을 해외에서 직접 홍보하고 판매하는 동명 보부상, 기업 탐방을 넘어 해외에서 무역 실무를 익힐 수 있는 경험은 동명이기에 가능합니다. 세계 속에서 세계와 함께 배우며 두려움 없이 세계 무대에 도전하는 힘, 동명에서 시작됩니다. 현장의 요구를 듣고 미래의 변화를 읽어 교육의 판을 바꾸고 남보다 한 발 앞서갑니다. 실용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드는 혁신적인 생각. 동명대학교가 시작합니다.